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김윤재의 하이텐션 세상의 김윤재입니다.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요, 바로 이 디스커버리의 디스커버리 익스페디션 버킷 하나, 둘, 셋. 디스커버리 익스페디션 버킷 디펜더라는 제품입니다. 일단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 색상 배합 같은 경우는 뭔가 옅은 회색, 회색, 어, 빨간색, 그러니까 채도가 좀 낮은 빨간색, 그리고 아이보리색, 흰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신발 앞쪽에 보시면 디스커버리라고 빨간 글씨로 써 있고요. 신발 뒷부분에도 역시 디스커버리 그리고 디스커버리 익스페디션이라고 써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그 아디다스 같은 신발에 들어가는 약간 그 양말 같은, 그러니까 축구화에서 발목을 잡아줄 때 사용하는 그런 소재가 안에 들어가 있어서 신발이 좀 그래도 안쪽은 양말 같다는 느낌? 그래서 뭔가 이렇게 투박함에도 불구하고 약간 편안한 착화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. 키높이 과연 얼마나 되는가? 자, 제가 손가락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지금 제 손가락이 한, 한, 그러니까 한, 한 이쯤까지, 예, 적어도 한 사 센티미터 정도의 키높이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디스커버리 익스페디션 뭐시기냐? 네, 버킷 디펜더 굉장히 메리트 있는 신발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 다음 가격 같은 경우는 십이만 구천 원. 아, 제가 그리고 또 오늘 아침에 잠깐 신어봤는데요. 약간의 단점이라고 하자면 이 플라스틱 부분이 서로 이렇게 걸으면서 좀 닿을 때도 있고, 근데 이제 이 플라스틱 부분에 약간의 마찰이 생기면 어, 굉장히 티가 잘 난다는 거. 지금까지 예, 디스커버리 익스페디션 버킷 디펜더 리뷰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어, 알림 설정을 하시면 진짜 고마울 것 같습니다. <laughs>